그녀들 모두를 전부 인조인간이라 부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데뷔한 지 아직 1년도 지나지 않았지만 오늘 세 번째 컴백을 맞이한 르세라핌. 하지만 그녀들 전부는 성형미인이라는 사실, 멤버 전원의 성형 의혹을 공개하겠습니다. 르세라핌 멤버 전원 성형미인이다. 끝났다, 망했다, 폭망했다. 하나, 허윤진. 태어난 지 8개월 만에 미국으로 이민을 갔던 그녀는 현재 미국인이며 멤버 중 성형 부위가 가장 적은 여자인 것 같습니다. 과거와 현재 얼굴에 큰 차이가 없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조금 더 과거 얼굴을 보면 마음의 눈이라 불리는 눈부터 차이가 굉장히 큰데 쌍꺼풀이 훨씬 짙어졌기 때문에 쌍꺼풀 수술을 의심해 볼 수 있으며 눈 밑에 애교살 역시 훨씬 두툼해진 모습인데 애교살 필러를 맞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다소 움푹 꺼져있던 볼이 두툼해졌는데 이 역시도 필러를 맞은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성형은 성형축에도 끼지 못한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걸그룹 멤버들 사이에서는 흔하게 하는 성형이기 때문에 그녀를 인조인간이라 부르는 건 조금 과장된 말씀인 것 같습니다. 혹시 과거 사진이 정말 허윤진 본인이 맞나 의심이 되는 분들은 귀를 보시면 됩니다. 귀만큼은 과거와 지금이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둘, 홍은채. 요즘 들어 남자들 사이에서 와 정말 예쁘다, 아기만채다 이런 말이 점점 나오고 있는 홍은채. 하지만 그녀도 성형 의혹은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녀는 데뷔 초 중학생이었기 때문에 다소 어린 티가 많이 나는 그런 여자였으나 고등학생이 되자 안 그래도 큰 키가 조금 더 자란 듯 보이며 데뷔 초와 현재 얼굴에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좀 더 과거 모습에서는 눈 밑 애교살이 온데간데 없으며 데뷔 초와 달리 코끝이 훨씬 뾰족해진 느낌이고 쌍꺼풀 라인이 조금 짙어진 모습입니다. 그러나 쌍꺼풀과 애교살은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성형이라 보기 힘들지만 코는 상당히 오똑해진 느낌이기에 코 성형은 정말 하지 않았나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홍은채에게 점점 관심 가지는 남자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으로 보았을 때 성형이 굉장히 잘된 케이스라 볼 수 있습니다. 셋, 카즈하. 그녀는 데뷔 초 과거 사진이 공개되어 누가 봐도 성형한 얼굴임을 한눈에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컴백 쇼케이스에서 카즈하의 놀랍도록 바뀐 얼굴입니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예뻐진 모습인데 눈 밑 애교살이 훨씬 짙어졌고 아래턱이 좀 더 볼륨이 있어진 것으로 보아 턱 필러를 의심해 볼 수 있으며 코 역시 전체적으로 오똑하고 갸름해졌기 때문에 코 성형 또한 했을 거라 추측할 수 있습니다. 카즈하 역시도 부자연스럽지 않게 성형이 잘된 케이스라 볼 수 있으며 그녀는 데뷔 초 수지님을 닮았다고 언플을 그렇게 소속사가 열심히 했었는데 그녀가 수지와 정말 닮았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김채원. 아이즈원에서 활동하던 모습과 오늘 쇼케이스에서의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지만 쌍꺼풀이 좀 더 진해진 느낌이며 코 역시 조금 더 오똑해진 모습이라 성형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쌍꺼풀과 애교살이 과하게 진해진 모습이라 그렇게 잘된 성형 얼굴이라 볼 수 없습니다. 지금 모습이 여전히 예쁘지만 조금 과면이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실제 있습니다. 다섯, 사쿠라. 아이즈원 시절과 지금을 비교해보면 얼굴 전체가 좀 더 날카로워진 느낌인데 특히 코가 굉장히 오똑해졌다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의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고 예쁘다며 칭찬을 해주는 사람들도 많지만 너무 과하게 높이지 않았나라며 아쉬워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실제 코가 달라진 이유 부자연스럽다, 너무 튄다, 안타깝게도 이런 악플이 증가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타이틀곡 언포기븐으로 컴백한 르세라핌, 그리고 특히 예뻐진 은채. 하지만 그녀들의 매우 달라진 듯한 얼굴을 두고 일부 사람들은 오늘도 이렇다 저렇다 말을 하고 있으며 결론 홍은채 너무 예쁘다 성형 논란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